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미국 학생들에게도 부담스러운 미국 대학의 학비는요, 유학생들에게는 정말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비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학교에서는 유학생들이라도 학비 보조 신청을 해도 전혀 불이익을 받지 않고 또한 필요한 금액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이런 학교들을 Need Blind Admission에 Need Based Full Financial Aid를 제공하는 학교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학생에게, 그것도 유학생들에게까지도 똑같이 이러한 혜택을 제공하는 대학은 오직 5개 대학, 예일, 하버드, MIT, 프린스턴, 애머스트 칼리지 뿐입니다. 아무래도 미국 대학에서 학비 보조를 받기 위해선 이 need blind와 need based의 의미와 이 둘 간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두어야 할 것만 같은데요. 먼저 need blind란 대학이 신입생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학생이 재정 보조를 요구한다 할지라도 선발 과정에서 어떠한 불이익도 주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신입생 선발 당시에는 학비 보조가 필요한가를 전혀 묻지 않겠다라는 말이 되겠죠. 사실요, 대학이 자선단체가 아닌 이상 제한 없이 무상교육을 제공할 리도 없고 할 수도 없죠. 그리고 대부분의 대학들은 학생들로부터 받는 학비로 재원의 상당 부분을 꾸려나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자신들 학교에 지원한 학생들이 학비를 낼 만한 충분한 재력이 있는가의 여부는요, 어쩌면 학교 입장에서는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학교 입장에서는요, 재정 지원이 좋으면 학생들에게 재정 지원을 많이 해주는 경우에면 입학을 할 것이고, 아니면 다른 학교로 가겠다라는 학생보다는 합격만 시켜주면 학비에 관계없이 무조건 입학하겠다라는 학생들에게 더 마음이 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탄탄하고 풍부한 학교 재정을 바탕으로 한 상위 그룹의 대학들은요, 이러한 학생의 학비 지불 여부보다는 우수한 학생 확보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학비 지불 능력에 관계없이 신입생을 선발하는 이른바 Need Blind Admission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Need Blind를 미국 학생들에게 실시하는 대학은 약 100여 개가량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Need Blind 대학에 합격을 했다고 해서 부유한 가정의 학생이던 그렇지 못한 가정의 학생이던 모두에게 학비를 주는 것은 아니고요. 오직 필요로 하는 학생에게만 지원하게 되는데, 학생의 가정 환경을 바탕으로 결정되는 그 필요로 하는 이라는 기준을 need based라고 일컫는 것입니다.
이러한 필요로 하는 부분을 채워주기 위한 재원은요, 학교 자체 재원뿐만이 아니라 세금으로 이루어진 연방정부나 주정부의 보조금 등과 함께 채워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학생들에게까지 지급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유학생들에게까지도 학교 자체 재정만으로 필요한 부분을 100% 다 지급해주는 대학은 앞에서 언급한 5개 대학뿐인 것입니다. 유학생이 Need Blind and Full Financial Aid를 제공하는 대학에 합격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원론적으로 이야기해서 이러한 대학에 합격하기 위해서 유학생이라고 특별히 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대학들은 유학생들도 미국 학생들과 똑같은 기준으로 학생들을 평가하고 선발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은요, 이 대학들이 모두 매우 경쟁이 치열한 미국 최고의 명문 대학이라는 점이죠. 따라서 뛰어난 성적은 물론이고요, 다양한 특별활동, 설득력 있는 에세이 등 모든 입학 사정에 고려가 되는 요소들을 잘 갖춘 학생들만이 합격의 영광을 갖게 될 것입니다. 또한 너무 한정적인 need blind 대학에만 연연하지 말고요, 유학생들에게도 비교적 많은 재정을 보조해주고 있는 need aware 학교들이 상당수 있다라는 사실에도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부모님들께서는요, need aware 학교 지원 시에 재정보조 신청을 하면 무조건 떨어지는 것으로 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미국 대학들이 외국 유학생들을 유치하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재정 확보다라고 하는 점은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우수한 학생을 선발한다는 목적이 재정적인 요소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만약 학비 지불 능력이 갖추어진 지원자보다 재정 지원이 필요한 지원자가 보다 더 우수할 경우 need aware 대학일지라도 비록 재정 지원이 필요하나 학습 능력이나 자질이 더 우수한 지원자를 뽑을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재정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 유학생들 분들은요, 다음과 같은 대학들을 지원 대학으로 고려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need blind이면서 full financial support를 해주는 대학으로 앞서서 말씀드린 5개 대학이 이에 속하죠. 두 번째로는 need blind지만 부분적 financial support를 해주는 대학으로 대학의 재정 지원 요청 여부가 입학 사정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지원 금액이 필요 금액의 전액이 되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조지타운 대학 같은 경우가 그 경우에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need aware지만 full financial support를 해주는 대학으로 비록 재정 지원을 요청할 경우 need blind 대학에 비해서 합격 가능성이 다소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요, 합격을 한다면 필요한 재정 지원을 100% 받을 수 있는 대학으로 이러한 대학들에는 윌리엄스 칼리지, 그리고 칼텍이라고도 불리는 California Institute of Technology, 그리고 Swarthmore College, 스탠포드, Davidson College, Colgate University, Vassar College, University of Richmond, 듀크 대학 등이 있습니다. 이들 대학들은요, 비록 need aware를 표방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Need Blind and Full Financial Support 대학들만큼이나 학교 재정이 튼튼한 명문 대학들이기 때문에요. 지원 학생이 우수하다면 이러한 학생들을 선발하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므로요. 눈에 띄는 입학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분명 남의 나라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그것도 자기 돈이 아닌 남의 돈으로 그 성취를 이루려고 한다는 건요, 그리 간단한 일도 절대 쉬운 일도 아닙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봐도요, 학교가 자선단체가 아닌 다음에야 학비를 내고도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차고 넘치는 상황에서 그것도 자국민도 아닌 외국인을 학교 자체 재정을 써가면서 입학시킨다는 의미는요, 투자의 의미이지 결코 자선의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장학금이 반드시 필요한 유학생이라면 위에 소개한 대학들이 여러분의 미래 가치에 자신 있게 투자할 수 있도록 확신을 주는 매력적인 입시 지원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